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오늘 낮 열두 시 현대자동차 측에서 올뉴 제네시스 지팔공의 공식적인 출시를 알렸습니다.
When you have seen the roughest seas
지난 티저 사진보다 훨씬 더 자세한 그리고 다양한 실물 이미지를 영상을 통해 공개했고, 가장 중요한 powertrain 라인업 그리고 그 라인업에 따른 금액 역시 구체적으로 밝혔습니다.
and the calmest oceans, when you have witnessed the deepest darkness and the brightest light,
그럼 저와 함께 티저 이미지 발표 때부터 극찬을 이끌어냈던 디자인, 그리고 베일 속에 감춰져 있던 지팔공의 금액부터 알아보시죠.
when you have heard the loudest
먼저 현대자동차의 디자인센터장인 이상엽 전무가 등장했는데요.
To offer a unique experience is the reason for Genesis to exist.
지팔공을 통해서 어디에도 없던 새로운 경험을 제시하겠다 하는 포부와 함께 지팔공의 디자인에는 크게 세 가지 키워드가 담겨 있다고 했는데요.
There are three key columns that define our brand identity: ambitious, progressive, and distinctively Korean.
대담하고 진보적인, 그리고 가장 한국적인 아름다움. gv 팔십 출시 당시에도 말했던 제네시스라는 브랜드의 정체성을 더욱 확고하게 만들고, 그 브랜드의 정체성은 디자인으로부터 시작한다는 말.
We question the traditional luxury. Why hasn't this been done before? Starts with the brand.
그리고 그 디자인의 모든 것은 바로 제네시스 엠블럼에 함축적으로 담겨져 있다.
The design is the brand, contains the face of every Genesis.
전면의 crest 그릴은 제네시스 엠블럼의 중앙 부분을 그대로 담아냈고, 엠블럼의 양 끝 날개 역시 차량의 헤드램프, 사이드, 그리고 rear 램프로 이어지는 두 줄 라인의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The crest grille is inspired by emblem crest. The quad light is inspired by wings. So iconic,
그리고 이 두 줄이야말로 지브이팔십에서와 마찬가지로 제네시스 브랜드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핵심이고 간결한 디자인의 지향점이라고 말했습니다.
the two lines are us. And the reductive design is the hallmark of Genesis design. Only a beauty of white space.
그리고 가장 한국적인 아름다움, 여백의 미를 담아낸 게 제네시스 디자인의 정체성이자 올뉴 g80 디자인의 핵심 가치라고 전했습니다.
The journey to find the perfect balance between personal space and the state-of-art technology.
실제로 출시 당시 대중들에게 좀 의아하게 다가왔던 지브이팔십의 디자인 중에서 호평을 받았던 두 줄 라인과 고급스러운 실내 디자인을 그대로 이어받았고, 오히려 획기적인 발전을 이끌어낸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특히 스티어링 휠을 좀 더 대중적이고 세련되게 변화시켰는데요.
바탕으로 한 여유로운 공간과 하이테크한 기술의 소재감이 어우러진 실내는 개인 공간과 첨단 기술의 새로운 균형을 제시합니다.
대시보드 라인 역시 좀 더 엣지 있게 바뀐 모습이 상당히 세련돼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했던 가죽 시트의 패턴, 실내의 고급스러운 우드 장식과 크롬 디테일의 조화로움이 돋보이는데요.
퀼팅 패턴이 적용된 나파 가죽 시트는 차별화된 고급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다양한 소재 및 컬러 조합으로 자신만의 개성 있는 실내.
영상 속에서 외국인들이 지나가는 지팔공을 보고 놀래서 뒤돌아보고 또 실내를 들여다보는 모습을 연출했는데, 아마도 gv 팔십 출시 때만 해도 이게 좀 오글거린다 하고 손가락질을 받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새로운 제네시스 지에이티의 디자인은 역동적인 우아함이 다시 한번 진화한 결과
실제로 요즘 지브이팔십이 공도에 보일 때마다 사람들이 어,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는 상황이 발생되고 있잖아요.
우아함이 균형 잡힌 모습을 구현했습니다.
더 이상 오글거리는 상상이 아니라 현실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이어서 알버트 비어만 현대자동차 알앤디 본부 본부장이 나왔는데요.
Hi, I'm Albert Biermann. You're probably feeling the same excitement I had when I first saw the G eighty.
지팔공의 주행과 안전과 관련된 주요 기능적인 측면, 편의사양 등에 대한 자세한 스토리를 말해줬습니다.
The all-new G eighty brings all the existing strengths from the previous generations, all the while upgrading the powertrain, platform, and communication system with this G eighty.
지팔공 이전의 강점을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엔진, 플랫폼, 커뮤니케이션 시스템에서 더욱더 발전된 최신 기술을 접목시켰다고 합니다. 크게 네 가지 키워드를 통해서 소개했는데요. 공간, 기술, 안전성, 마지막으로 주행 성능.
Space, technology, safety, and driving
먼저 공간입니다. 보통 세단, 특히 요즘 나오는 세단들이 날렵한 쿠페형 디자인을 강조하면서 어쩔 수 없이 운전석에 앉아있을 때 시야에 대한 안정성은 좀 포기하는 추세인데요. 지팔공에서는 상하단 프레임 설계 단계부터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 주력했고 그걸 통해서 상당한 개방감, panoramic view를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A필러의 두께나 실내 룸미러 등의 베젤 부분을 과감하게 축소했고요. 사이드미러 역시 flag 타입으로 들어가고 특히 crash pad 부분의 높이를 상당히 낮춰서 운전자가 좀 더 시원한 시야를 느끼게 해줬다고 합니다.
Lie under the driver's side. Another thing I would like to talk about is the seats.
이열 같은 경우에도 매끄럽게 떨어지는 쿠페 라인을 강조한 외관 디자인과는 별개로 시트 포지션을 상당히 낮춰서 머리 위쪽과 legroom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Let us have a look at the rear seats first. The rear seats offer enhanced comfort and luxury with much secured spaciousness, ensuring your loved ones to enjoy a comfortable ride.
이런 공간의 넓이, 시야뿐만 아니라 천연 가죽과 고급스러운 원목이 어우러지는 디테일을 통해서 제네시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실내 공간의 럭셔리함 역시 놓치지 않았습니다.
Now, back to the front seats. The G eighty's ergonomically designed motion seat marks the utmost innovation in technology.
저도 내일 공식 미디어 시승 행사에 참여할 예정인데요.
The seven air cells in the driver's seat relieve stress from driving, making even the longest distance drives much more of a pleasant journey.
이런 시야, 공간의 넓이, 고급스러운 실물 하나도 빠지지 않고 직접 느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술입니다.
Wouldn't you like to experience it yourself?
요즘 차량의 실내 공기를 다루는 기술들이 신차들에서 필수적으로 적용되고 있는데요. G80 역시 이 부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럭셔리 세단에 걸맞게 공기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서 최적의 상태를 유지해줍니다.
The double filter active air purification monitors air pollution levels inside the car on a real-time basis to eliminate fine dust particles.
그 외에도 운전석을 포함한 일 열 공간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별개로 이 열 공간 각각의 독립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 또 사운드 역시 별개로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현했다고 합니다.
It protects and ensures a clean interior. Everyone has different taste of music, and surely we all have that moment on a drive when you really do not fancy the music that your friend or your family member turned on and rather feel like listening or watching something else.
이런 시스템을 G80 자체적으로 고급스러운 실내 디자인을 해치지 않게끔 만들어냈고 그걸 적용시켰다는 부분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Well, the G eighty provides solution to this circumstance.
당연히 그에 따라서 이 열의 센터 조작부 역시 기존의 공조, 시트와 관련된 편의 기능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 사운드까지 조절할 수 있는 기능들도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Advanced infotainment system represented by the independently operating rear seat entertainment assist.
지브이팔십에서 보여줬던 스마트 주차 기능 역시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보여질 예정이고요.
Parking is now more elegant and convenient with just the press of your smart key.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안전성.
This is convenience at another level. Generation sensor fusion technology just for the G eighty.
알버트 비어만 본부장은 단연 동급 최고의 안전성을 이뤄냈다고 자신 있게 말했는데요.
This is first class. G eighty's front corner radar and omnidirectional sensor detects risky situations such as vehicles approaching from ahead or those changing lanes from behind.
기본적으로 전방, 전측방, 후측방 레이더를 통해서 여러 가지 형태로 다가오는 차량들과 위험 상황들을 미리미리 감지하고 필요한 상황에서는 긴급 제동까지 작동시켜서 사고 자체를 미연에 방지해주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운전자의 운전 상황을 지속적으로 학습해서 거기에 맞게 진화할 수 있도록 설계하고 좀 더 이질감이 덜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시스템을 만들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G eighty will automatically the smart cruise control machine learning analyzes and emulates the driver's driving patterns, adding to a safe and our engineers have continuously gone through refined and sophisticated tuning to work towards outstanding driving performance.
마지막으로 주행 성능입니다. 삼 점 오 터보, 이 점 오 터보 두 가지 가솔린과 이 점 이 디젤 엔진, 이렇게 세 가지 powertrain을 중심으로 알루미늄 소재의 사용량을 늘려서 차체의 무게는 더욱더 가볍고 차체의 중심은 더 낮게 설계한 게 눈에 띕니다.
G eighty is the ultimate refined sedan, combining exceptional ride comfort with enhanced dynamics and powerful performance. Not only does The G eighty boasts a brand new engine, but also the brake functions have been improved with integrated electric booster and greater size of the disc brake.
그 외에도 브레이크 디스크의 성능 역시 발전시켜서 훌륭한 제동 능력 역시 보장해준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자랑거리들을 얘기했는데요. 주행 부분이야말로 시승 행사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 body now has a lower center of gravity and has become lighter and stronger by using greater portion of aluminum parts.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지팔공은 총 세 가지 라인업을 가지고 있죠.
Therefore, the handling has become more agile under high speeds with enhanced stability.
먼저 가솔린입니다. 이 점 오 터보는 오천이백사십칠만 원, 삼 점 오 터보는 오천구백칠만 원, 그리고 디젤 모델은 이 점 이 디젤 모델 하나인데요.
This all leads to better and safer driving dynamics. Just imagine, even on long commutes, you will feel as if you are driving along a beautiful coast on your holiday.
오천사백구십칠만 원으로 공개가 됐습니다. 지브이팔십 때처럼 따로 trim은 존재하지 않고요. 저 시작 금액을 바탕으로 구동 방식, 실내외 인테리어, 사양, 편의 사양 뭐 이런 것들을 직접 선택하는 Your Genesis 방식이 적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Now, do you see why the G eighty is so coveted by everyone? What you have witnessed now is merely the tip of the iceberg.
모든 고가의 옵션들을 선택했을 경우 이 점 오 터보는 칠천칠백구십이만 원, 삼 점 오 터보는 팔천이백칠십이만 원, 이 점 이 디젤은 칠천팔백육십이만 원입니다.
The G eighty has so much more to offer with its innovations in engineering and product development. Genesis G eighty is rewriting its history.
세단인 만큼 에스유브이 모델이었던 지브이팔십에 비해서는 천만 원 정도 낮게 형성이 되는데요.
I hope you enjoy the G eighty as much as I do.
기존의 G80 대비해서는 역시나 가격이 조금 높게 느껴집니다. 아무튼 공식적인 미디어 시승 행사는 내일 삼월 삼십일일, 그리고 일반인들 대상으로 하는 시승 및 전시 일정도 공개가 됐는데요. G80 특별 전시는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월 이십육일까지 하남 제네시스 스튜디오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제네시스 무빙 라운지라고 해서 사월 중순부터 한 달간 직접 고객이 원하는 장소로 찾아가서 시승도 해드리고 설명도 하는 서비스 역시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편하게 서비스를 선택해서 직접 실물을 보시고 시승도 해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새로운 제네시스 지에이티는 제네시스 브랜드 디자인의 진화를 이뤄냈습니다.
지금까지 차도녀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아한 parabolic 라인과 역동적인 athletic powerline이 만나 지에이티만의 동적 우아함을 완성합니다. 이십 인치 휠은 대담하고 웅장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안정된 비례를 완성했습니다. 제네시스 로고에서 영감을 받은 crest 그릴과 날개 형상의 quad lamp는 제네시스 브랜드의 정체성을 명확히 전달합니다. 제네시스 지에이티는 고객의 취향에 맞춰 외장 칼라, 내장 칼라 및 소재뿐만 아니라 옵션 패키지까지 필요한 사양만 선택하여 구성이 가능합니다.
한국 전통의 여백의 미를 바탕으로 한 여유로운 공간과 하이테크한 기술의 소재감이 어우러진 실내는 개인 공간과 첨단 기술의 새로운 균형을 제시합니다. 퀼팅 패턴이 적용된 나파 가죽 시트는 차별화된 고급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다양한 소재 및 칼라 조합으로 자신만의 개성 있는 실내 공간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클래식한 디자인의 two spoke 타입 steering wheel과 터치 타입 공조 패널은 쉽고 직관적인 사용성을 보여주며 slim air vent는 여백의 미를 강조합니다. 전자식 변속 다이얼은 real glass 소재를 적용하였습니다. 새로운 제네시스 G 팔십의 디자인은 역동적인 우아함이 다시 한번 진화한 결과물입니다.